성전 선교방송의 아, 엠씨죠. 엠씨면서 <laughs> 대변인입니다. 우리 국회성전의 대변인.
아멘.
예, 그래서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자 하는 김소영 선교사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아우.
<laughs> 저는 시인이며 시낭송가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이 달란트로 항상 아, 이 땅에 사는 날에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은혜와 축복과 그리고 말씀과 이게 사랑, 주님 주신 사랑, 은혜 충만한 그런 가운데 항상 섬김의 마음으로 아, 그리스도 예수의 향기를 날리고자 합니다. <laughs> 인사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아, 제가 오늘 뭐 짧게 간증을 잠깐 드린다면은 저는 아, 이렇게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의 말씀을 이렇게 참 평소에 사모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 이런 말씀을 이게 항상 제가 평상 때 생활할 때 이게 항상 저를 되새겨 봅니다. 저의 마음을 되새겨 볼 때 항상 제가 우리 주님은 항상 온유하시잖아요. 온유하고 겸손하시고 항상 지혜 있으시고 아, 이렇게 정말 은혜가 충만하시고 모든 것이 은사가 충만하신 우리 주님의 은혜를 담고자 제 안에 그리고 우리 여러분 안에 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정말 우리 주님이 주시는 마음이 무엇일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멘.
그러면은 저희 안에 교만이 있다면 나를 내세우고 정말 상대방을 무시하고 나를 내세우고 이런 것들이 있다면 정말, 정말 진정한 이거는 저 은혜와 겸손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비록 이렇게 저는 죽더라도 그래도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의 은혜로 정말 말씀으로 항상 무장하여서 나보다는 남을 낮게 여기고 그리하여서 온유와 겸손과 이걸 떠나지 않을 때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마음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아멘.
맞습니까?
아멘.
<laughs> 예, 온유와 겸손 항상 이 자세로 어, 이렇게 모든 이 사랑하는 모든 이 주 안에서 형제 자매님들을 사랑하고 그다음에 또 이렇게 섬겨드리고 또 기쁨 가운데 항상 이렇게 웃는 얼굴로 항상 보는 이로 하여금 은혜 충만하게 이렇게 하는 것도 우리 주님이 주신 달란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항상 이렇게 교회 안에서 항상 이렇게 온유하게 그리고 항상 스마일로 이제 기쁨을 남한테 전달해 줄 수 있을 때 그 마음이 과연 제가 하는 것일까요? 그게 아닙니다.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음?
아멘.
기뻐서 정말 항상 뭐 사는 생활이 다 동일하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 얼마나 뭐 기쁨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항상 얼굴이 방긋하게 웃고 항상 스마일로
아멘.
아멘.
웃으면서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게 항상 습관화되어서 생활 속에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하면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을 사모하면서 모시고 사는 그런 마음, 그것이 곧 아, 정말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마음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저는 항상 평소에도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이 성경 말씀을 사모합니다.
아멘.
<laughs> 그래서 항상 은혜 가운데 충만한, 정말 저는 할 수 없지만 내 안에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항상 이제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
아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아멘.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하는 그러한 말씀을 힘입어서 항상 강하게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자 합니다.
아멘.
아, 정말 어느 누구를 만나든지 항상 담대하게, 그리고 또 온유하게, 겸손하게, 그래서 정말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한 이렇게 모든 주님의 이제 주님께서 베풀어주신 또 맺어주신 주 형제 안에서, 자매 안에서, 정말 이 주 안에서 아, 정말 사랑하면서 또한 은혜 가운데 항상 섬겨드리면서 기쁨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날리고자 합니다.
아멘.
예수
아멘.
아멘.
그리스도의 치료의 광선, 빛의 광선, 은혜의 광선, 그것을 찬양으로, 또한 그리고 오늘 저희가 모든 복음을 전파하는 일로, 또한 저의 경우 시낭송과 또한 찬양과 또 항상 이렇게 섬김의 그 봉사로 함께하고자 합니다. 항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이 항상 저희 안에 이렇게 겸손과 은혜와 지혜와 지혜와 온유로 또한 정말 섬기는 그런 은혜로 함께할 수 있기를 항상 기도드리는 마음입니다.
아멘.
아멘.
이상 짧은 저의 간증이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제가 김소영 선교사 찬양 한 곡 드리고 또한 성시의 낭독으로 우리 주님께 영광 올리고자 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 먼저 시낭송으로 아, 우리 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새하늘 새 땅 보게 하소서. 아버지, 사도 바울처럼 내가 날마다 죽게 하소서. 사도 바울처럼 내가 날마다 날마다 죽게 하소서. 말로만이 아니라 그리스도 주님의 향기를 뿜어내는 내가, 우리가 되고 교회가 되게 도우소서. 성령께서 저희의 심령을 인도, 인도하소서.
아멘.
내가, 내가, 너희가, 여러분이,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남은 자의 고난에 동참하게 하소서.
아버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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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주의 자녀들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소서. 지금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지체들을 주의 눈동자같이 지켜주소서.
아멘.
저희 심령을 감찰하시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광선의 빛을 발하여 주소서. 날마다 저희 삶 가운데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저희의 심령, 심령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하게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 되게 하소서. 아버지, 옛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보라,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우리의 옛사람을 벗게 하소서. 우리의 옛사람을 벗게 하소서. 구습을 털어버리게 하소서. 그러므로 아버지여, 길 없는 광야에 길을 내게 하시고 이 메마른 사막에 강물이 차고도 넘치게 축복하소서. 이 메마른 사막의 강물이 차고도 넘치게 축복하소서.
아멘.
아버지시여, 아버지시여, 이제는 일어나 찬란한 빛을 발하게 하소서. 찬란한 빛을 발하게 하소서. 브니엘의 새 아침을 맞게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부터 새 일을 행하게 하소서. 주님 나라의 뜻과 영광, 주님의 꿈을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주소서. 우리를, 저희를 통하여 일깨워 주소서.
아멘.
항상 언제나 순간순간 주 하나님의 통치권 안에서 살아계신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께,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저희가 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저희가 되게 하소서. 저희의 심령을 주께서 메어주소서.
아멘. 아멘.
감찰하시사 이끌어주소서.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만 한 평생 바라보게 하소서.
아멘.
인생이란, 인생이란 사명 따라왔다가 사명 따라 가는 길입니다. 인생이란 사명 따라왔다가 사명 따라 가는 길입니다.
아멘.
사명 따라가는 것이요. 나의 사명, 저희의 사명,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의 사명, 사명 따라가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사명, 나의 사명이, 당신의 사명에, 당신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주께서 당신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입니까? 내가 그 사명을, 내가, 저희가, 여러분들이 그 사명을 잘 감당하게 주께 기도하게 하소서. 주여, 저희의 심령을 감찰하시사 주여, 주의 통치권 안에 머물게 하소서. 저희의 심령을 주께로 열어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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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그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저희가 그 사명을 잘, 잘 감당하게 하소서. 주여, 잘 감당하게 도우소서. 인생이란 편집도 없습니다. 인생이란 편집이 없는 생방송입니다. 생방송입니다. 지금 주님 오신다고 살게 하소서. 지금 주님 오신다고 주님 맞이하게 하소서. 주님 맞이하게, 맞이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살아온 이 모든 것이 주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주님의 놀라운 은혜 축복입니다.
아멘.
축복입니다.
아멘.
지금까지 누려온 이 모든 것이 놀라운 주님의 사랑입니다. 주님의 사랑, 축복, 축복입니다.
아멘. 아멘.
지금까지 누려온 이 모든 것이 주의 놀라운 사랑입니다. 놀라운 사랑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경천의 만사 형통, 이 모든 영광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 존귀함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아멘.